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특 독해연습 지구핵 시리즈 사 강의 삼 번 지문, 선택사항이 너무 많은 문제, 고객의 외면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지문입니다. 변형 포인트, 어휘어법 순서 삽입 맨 마지막에 정리하니까요. 혹시 변형 포인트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맨 마지막 부분으로 직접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땡땡 앞에 빈칸, 처음부터 빈칸입니다. Is overwhelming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압도적이다. 압도한다는 얘기는 여기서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Too much choice. 뭐 문제들 푸셨을 테니까 너무 많은 선택은 압도적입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서 and result in cause, 이 result in이 cause입니다. Result from하고 구분을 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Result from은 get A causes B하고 반대되겠죠. A가 B를 유발하다. 원인 결과. 그러면은 cause result from은 B results from A. A로부터, A로부터 전치사 부터가 되기 쉽습니다. B가 유발되다, 유발시키다, 유발되다 둘 다 되는 단어이란 얘기입니다. Who are less satisfied with shopping experiences. 구매 경험을 불만족, 덜 만족스러워하는 고객을 유발합니다. 그럼 불만족스러운 고객을 유발하는 것은 이게 앞에 문장 전체를 받았습니다. 또는 shopping experience만 받으면 안 되겠죠. 여기서는 내용상. Ultimately, 궁극적으로 hurts retail profitability. 해, 훼손시킵니다. 나쁘게 만들어요. Hurts. 아프게 만들어요. 악화시킵니다. 저는 훼손시킨다고 했습니다. Retail profitability. 이익성을, 수익성을 훼손시킵니다. 소비, 수익성이 훼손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소비자들의 구매가 늘어나지도 않고 오히려 구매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으니까 따라서 어떻게 된다고요? Profitability도 떨어지겠죠. 여기는 purchase, sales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profitability도 떨어지겠죠. Consider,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고려해 보세요. A, cus- a cus- consumer who wants a product to relieve her cold symptoms. 감기 증상을 완화시키는 제품을 원하는 소비자를 생각해 보세요. First, she has to decide. 그녀는 우선 결정해야 돼요. Where to shop for such a product. 그와 같은 제품, 아까 제품 있죠. 이 제품이죠. 이 제품. 감기 증상을 완화시키는 제품.
어디서 살지, shop할지. Over the 처음에 이걸 결정하고요. Over the counter pharmaceuticals, 이거는 그 약국 아닌 곳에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의약품입니다. Are now commonly available in variety of locations. 다양한 위치에서, 뭐 의미상으로는 위치지만 가게들이겠죠. Ranging, ranging 범위를 나타낼 때 쓰는 단어죠. Ranging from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to, from to, hotel gift shops and convenience store, 호텔의 선물 가게 그리고 편의점, 여기서부터 to drug stores, grocery stores. Drug store 하면 약가게고요. Grocery store 하면 생필품 가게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호텔 gift shop에서 생필품 가게까지 당연히 commonly available, 어느 곳에서나 살 수 있다는 표현을 지금 ranging from 여기서부터 한 겁니다. Once she has chosen a store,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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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하면, 뭐 when이나 if 이런 식으로 그냥 거의 유사한 접속사입니다. She has chosen a store, 가게를 정했다면, 그리고 is standing in front of the shelf, shelf 선반 앞에, 약 선반 앞에 선다면, 선다면 여기는 선다고 하더라도 약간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시면 The consumer faces a dizzying array of products. Dizzying array니까 일련의 제품들인데요. 일련의 제품인데 dizzy, dizzying 같은 말입니다. 머리 아프게 하는 많은 종류의 제품들을 faces, 맞이하게 된다는 얘기죠. 머리 아프게 하는 종류가 from a variety of brand, 브랜드도 벌써 다양한 브랜드를 가진, 그 다음에 브랜드도 다양한데 예를 들어 지금 여기 감기, 감기니까 타이레놀 있을 수 있고요. 타이레놀 있을 수 있고 콜대원, 콜대원 같은 경우는 국산 감기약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다음 그 외에 감기약 이름이 있겠죠. 브랜드도 엄청나게 여러 가지. 근데 그 다, 다양한 브랜드들이 뭘 가지냐면 with a broad spectrum, spectrum, spectrum 빛 이렇게 하면 빛이 이렇게 분사되는 게 이게 스펙트럼이죠. A broad spectrum of ingredient. Ingredient가 재료고요. 그럼 여기서 스펙트럼하고 그래서 동의어는 여기 range, 범위가 되겠죠. 범위. 뭐의 범위도요? Ingredient, 재료의 범위도, 그 성분의 범위도 엄청나게 다양하고 이 각각이 성분도 타이레놀에서도 성분이 다양하고 골밀, 콜, 골밀도, 콜대원, 콜대원도 성분이 다양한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것들의 성분이 다양하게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다는 거, 머리 아프다는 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even within a particular brand, 특정한 브랜드 내에서조차도 예를 들어서 뭐 타이레놀 같은 경우에요. She can choose products. 그녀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데 that vary in 다양한 제품 when they should be taken 언제 먹어야 되는지, 낮에 먹어야 daytime인지 nighttime인지, how they can be taken 예를 예를 들어서입니다. 식사 후에 먹어야 되는지 식전에도 먹어도 되는지 and what symptoms they treat. 예를 들어서 cough 기침만 치료하는 건지 아니면 runny nose 이런 코감기까지 치료하는 건지, 어떤 어떤 증상을 그들이 치료하는지. They가 가리키는 건 다 products겠죠. 여기에 they 다 products. Ironically, all this, 이 모든 것이 is enough, 충분해요. 뭐 할 만큼? To make a healthy, pe- healthy person ill. 건강한 사람을 아프게 만들 만큼. 여기도 형용사가 와야 되겠네요. 여기 make 동사가 있으니까 make라는 동사는 오형식 동사에서 여기 형용사 오죠. 아프게인데 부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ill 형용사 와야 되고 거, 건강한 사람을 아프게 만들 만큼. 어떻게 아프게 만든다고요? 머리 아프게. 아까 만들었죠. 머리 아프게. 너무 선택사항이 많아서 고객을 머리 아프게 하면 고객은 외면하니 sales는 하락하고 profitability 역시 thus 그에 따라서 같이 하락한다는 얘기입니다. 어휘에서는 내신 포인트 정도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신 포인트 어휘는 어려운 어휘들이나 약간 다른 지문에서도 이제 나올 수 있는 어휘 실력을 build up 하는 수준. 이런 식으로 overwhelm, 압도하다, 압도하는. 그 다음에 아까 result in, 유발하다. 아니면 result from은 유발되다. 유발하다와 유발되다는 틀립니다. A가 B를 유발하다, cause in이 되면 그러면 B는 유발되는 겁니다. 뭐로부터요? From A, result from A, A로부터. 순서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뒤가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겁니다. Symptoms, 증상이죠. Variety, 다양성. 그럼 그거의 동사가 여기 vary, 다양하다. Ingredient, 재료죠. 재료, 재료. 오케이. Ironically, 역설적으로. 어법은 특이한 어법은 상관없고요. 여기 once 정도 접속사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Once they once she has chosen a store and is standing in front of the shelf. 가게를 선택해서 그 진열장 앞에 선다면 선다면 customer는 이제 머리 아픈 제품들을 맞이하게 된다. 뭐뭐 한다면 접속사입니다. 이걸 주, 주의해 주셔야 되고 나머지 것들은 다 낼 수는 있습니다. 내신으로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명령법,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분사, location을 꾸며주는 ranging, 범위하는, 그 다음에 여기 접, 관계대명사 that 무슨 격이냐면 주격, 그 다음에 enough to 용법에서 to부정사, 여기도 형용사로 해서 어법으로도 출시될 수, 출, 출제될 수 있죠. 그 다음에 그럼 어휘 어법 순서를 줄여준다면 어휘, 그 다음 순서는 조금 약하고 삽입. 삽입은 이 부분이 순서는 명확하지만 명확합니다. 명확한데 좀 난이도가 쉬워지고요. 삽입은 이 부분 맨 마지막 순서상 특정한 브랜드를 특정한 브랜드 내에서조차도, 여기 조차도 되니까 엄청나게 다양한 브랜드, variety of brands들, 일단 일 차적으로는 브랜드의 다양성, 그 다음에 여기 어 브랜드 내에서조차도 하니까 다양성 나온 다음에 한 브랜드에서 조차도 바로 뒤에 나와야 됩니다. 이게 이 앞쪽으로 논리적으로 배, 배열될 순 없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요? 이 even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삽입 문제로 내신에서 충분히 연습 가능하십니다. 확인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사 번 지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